오늘은 군포시의 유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혹시 군포 시민분들 듣고 계신가요? 손들어! 쌀이 질러! 쌀이 질러! 쌀이 질러! 군포시는 경기도의 남서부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동쪽은 의왕시, 서쪽과 남쪽은 안산시, 북쪽은 안양시와 이웃해 있죠. 조선시대엔 과천군 남면이었는데요. 1914년에 과천군이 시흥군에 통합되면서 시흥군 남면이었다가 1979년에 군포읍으로 승격했고 1981년 1월 1일에 비로소 군포시가 됩니다. 시로 승격될 당시에는 전국에서 가장 작은 도시였는데요. 산본 신도시가 지정되고 화성군, 반월면, 대야미 등이 군포에 편입되면서 면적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전국의 시들 중 경기도 구리시, 과천시 다음으로 작은 시입니다. 그렇다면 군포시는 언제부터 군포였을까요? 1999년 숙종 25년에 강행된 옛 지도를 보면요. 군포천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그게 바로 군포에 대한 최초의 기록이죠. 대략 120년 뒤에 철종 12년에 김정호가 발간한 대동여 지도에도 군포천이 표시돼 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에 이 지역 시장을 군포장이라고 불렀다고 하는데요. 최초 300년 전부터 군포라는 이름이 쓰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군포라는 이름, 오래된 만큼 유래와 설이 참 많은데요. 그중에 군포의 군은 군대와 관련됐다는 설이 있습니다. 임진왜란 때인데요. 당시 왜군에게 지고 후퇴하고 있던 승려 의병과 관군이 군포 지역에서 재정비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이때 마을 사람들이 굶주린 군사들에게 음식을 대접하고 사기를 진작시켜줬습니다. 그 덕분에 다음 전투에선 왜군을 크게 무찔렀다고 하는데요. 그때부터 굶주린 관군이 배불리 먹은 지역이라고 해서 군사군, 배부를 포, 이렇게 군포라고 했다는 이야기가 있고요. 또 하나의 다른 설도 있네요. 청일 전쟁 때 청나라 군인들이 군함을 타고 한강을 거쳐서 안양천을 지나다가 군포 지역에 머물러서 군대가 머문 물가라는 뜻으로 군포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유래가 더 있습니다. 안양시 호계 3동에 군웅산이라고 있다는데요. 군웅은 토속신앙 중 장군신을 뜻한다고 합니다. 장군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산이라서 군웅산이라고 불렀는데 산 아랫마을에 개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군웅산의 군과 개울을 뜻하는 한자 포를 합쳐서 그 지역을 군포라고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군포의 유래에 대해 여러 설을 전해드렸는데 그 어떤 설도 확실한 건 없다고 하네요. 군포에 세워진 일기 신도시는 산본 신도시인데요. 산본이라는 이름은 산 밑에 있는 마을이라는 뜻입니다. 조선시대 정조 때 문헌에 산저리로 나와 있는데 이것이 산본리로 바뀐 것이라고 합니다. 산본의 산은 군포에 있는 대표산, 수리산을 말하는데요. 아주 오랜 옛날 천지개벽이 있을 때 서해안 바닷물이 독수리가 앉을 만큼만 딱 남겨두고 산 정상까지 물이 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수리만 앉았다는 산, 수리산이라고 부른다는 얘기가 있네요. 군포와 관련된 이야기들은 왠지 굳세고 강한 느낌이 들죠. 전국에서 세 번째로 작은 도시인데 알찬 기운을 가진 저력 있는 도시인 것 같습니다. 오늘 유래 따라 3분 유따삼 군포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